달조 쌀먹 조각상 빌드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달빛 조각사만의 특별한 컨텐츠죠. 조각상. 이것도 쌀먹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스펙업을 위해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조각상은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요 재료로는 돌이랑 숨결이 들어갑니다. 돌, 숨결. 레벨이 올라가서 그 다음 레벨 때 조각상들 보면은 영혼석, 그 다음에 힘의 편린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것도 적어야겠다. 재료도 일단 정리해서 적어둘게요. 여러분, 그리고 쌀먹은 2레벨까지만 봐주시면 됩니다. 3레벨은 <laughs> 뭐 한 몇 달 내에 3레벨 갈 일이 없을 거예요. 1레벨, 2레벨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3레벨은 현 시점에서는 과금의 영역, 핵 과금의 영역이니까 쌀먹 유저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한 이거 3레벨 찍고 요 재료로 조각상 만들려면은 야, 이거 쌀먹이 쉽게 건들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일단 1레벨, 2레벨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초반 배치 추천입니다. 초반에 이제 토끼, 사슴, 말, 엘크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토끼, 사슴, 말, 엘크가 옵션이 토끼가 일반 몬스터 대상 피해 2%, 추가 경험치 2% 있고요. 토끼, 사슴, 사슴이 일반 몬스터, 그 다음에 근접 피해 방어, 말이 정예랑 마법 피해 방어, 그 다음에 엘크가 이것도 이제 일반 몬스터 대상 피해랑 명중 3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사냥 초반에는 이렇게 4개 배치해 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거 다음에는 이제 토끼, 사슴, 엘크, 소녀, 저기 지금 제가 지금 배치해 놓은데 대부분 이제 일반 몬스터 대상 피해랑 명중이랑 공격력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다음에는 이제 경험치 우선이면은 토끼, 엘크, 소녀, 지식 가주시면 되고, 딜 우선이면은 엘크, 소녀, 현자 큐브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보스작 하실 때 세팅은 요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사슴, 여우, 엘크, 나무화세, 그 다음에 여우, 엘크, 나무화세, 인내심. 요게 보스 관련 딜 옵션이 붙어있는 조각상이거든요. 그래서 보스를 밀 때는 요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일반 사냥할 때는 요렇게 옵션을 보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제작 순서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되냐. 배치도 있지만 여러분 진열도 있거든요. 이렇게 진열을 해가지고 여기 보이면 옵션 보이시죠? 몬스터 피해 방어 1%, 처치 추가 경험치 4% 이런 식으로 추가 옵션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무지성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요 순서대로 만들어 주시면은 효과적으로 조각상 스펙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초반에 이제 토끼, 사슴, 여우, 말 이렇게 제작을 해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배치해 주시면 돼요. 요렇게 4개 만들어서 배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토끼, 사슴, 여우, 말 똑같이 만들어서 요거는 진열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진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크, 소녀 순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지금도 보시면은 저는 토끼, 사슴, 다음에 엘크랑 소녀 이렇게 배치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진열 끝난 다음에 엘크, 소녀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무와 새, 엘크, 나무와 새, 소녀, 소녀 이렇게 하면은 진열 두 줄까지 끝나게 됩니다. 이것도 골드가 꽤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올리기 쉽진 않겠지만 나중에 spec up을 한다면 이렇게 제작을 해주시면은 효과적으로 spec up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렵지 않죠? 여기 그냥 보고 그대로 따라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 1렙 조각상 정리한 건데 한번 보세요. 토끼, 사슴, 여우, 말. 그 다음에 2렙 조각상은 엘크, 나무와 새, 잠자는 소년, 곤히 잠든 소녀, 인내심, 지식, 현자, 큐브 이렇게. 어렵지 않죠? 저도 진열을 <laughs> 확장 못하고 있어요. 참고로 여러분, 숨결 있죠? 숨결. 숨결은 하수도미로 돌다 보면은 정말 많이 모입니다. 하수도미로 몹 난이도가 낮잖아요. 거기서 사냥을 좀 꾸준히 하셨다면은 숨결은 아마 모자르지 않으실 거예요. 돌은 그냥 거래소에서 구매하시면 되고, 나머지 재료도 역시나 거래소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노가다 뛰려고 하면은 빡세더라고요. 네, 슬롯 요거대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은 3개밖에 없네요. 예전 달조는 자기 집에다가 배치를 했었거든요. 조각상 배치를. 네, 요게 리니지 라이크처럼 변화하면서 별도의 탭으로 이제 들어왔네요. 근데 골드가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한 달 지난 시점에는 이거 두 번째 줄 확장하는 것도 쉽지 않죠. 자, 그러면 조각상 빌드업 여기까지.